경고표지의 종류. 일. 폭발성 물질이 있는 장소. 이. 돌 및 블록 등 떨어질 우려가 있는 물체가 있는 장소. 삼. 미끄러운 장소 등 넘어지기 쉬운 장소, 경사진 통로 입구. 사. 휘발유 등 화기의 취급을 극히 주의해야 하는 물질이 있는 장소. 답. 일. 폭발성 물질이 있는 장소, 폭발성 물질 경고. 이. 돌 및 블록 등 떨어질 우려가 있는 물체가 있는 장소, 낙하물 경고. 삼. 미끄러운 장소 등 넘어지기 쉬운 장소, 경사진 통로 입구, 몸균형 상실 경고. 사. 휘발유 등 화기의 취급을 극히 주의해야 하는 물질이 있는 장소, 인화성 물질 경고. 경고표지의 종류. 일. 폭발성 물질이 있는 장소. 이. 돌 및 블록 등 떨어질 우려가 있는 물체가 있는 장소. 삼. 미끄러운 장소 등 넘어지기 쉬운 장소, 경사진 통로 입구. 사. 휘발유 등 화기의 취급을 극히 주의해야 하는 물질이 있는 장소. 답. 일. 폭발성 물질이 있는 장소, 폭발성 물질 경고. 이. 돌 및 블록 등 떨어질 우려가 있는 물체가 있는 장소, 낙하물 경고. 삼. 미끄러운 장소 등 넘어지기 쉬운 장소, 경사진 통로 입구, 몸균형 상실 경고. 사. 휘발유 등 화기의 취급을 극히 주의해야 하는 물질이 있는 장소, 인화성 물질 경고.